횟수로 치면 28년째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시집 오기 전에 벌써 4년째 하고 있었어요.
네네네.
쭉 28년째 접어들었습니다. 새벽을 제일 먼저 여는 데가 우리 서울떡집이거든요.
네.
주문에 따라서 빠르면은 2시도 옵니다. 새벽에. 보통 4시, 5시입니다. 여름 빼고는 다 그렇게 나옵니다. 새벽에 다 만들고 완성하기까지는 보통 9시까지 합니다. 오후에는 1시부터 4시까지 따로 또 주문에 따라 또 일을 합니다. 손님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떡이 너무 맛있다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참 많은 보람을 느끼고요. 항상 기쁜 마음으로 시작해서 하루를 마칩니다. 시루떡이 최고로 사람들 다 맛있다고 합니다. 또 겨울철 되면 또 떡국이 또 맛있어요. 오래된 기술로 전물반죽도 잘해서 떡국도 부드럽고 평들이 참 좋습니다. 저는 판매와 주문을 주로 하고요. 깨송편, 인절미 같은 거는 우리 시동생이 하고, 애기 아빠가 모듬떡, 시루떡, 백설기 종류를 많이 찝니다. 도매로 떡한 걸 보시고 드시보고 많이 주문을 하시거든요. 전화창으로도 많이 주문을 합니다. 전화 주문은 보통 많이 하신 분들이 주문을 또 하시거든요. 되도록이면 오셔서 주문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 시동생이 개발을 했는데 쑥땅콩 모찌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손으로 수공을 해가지고 맛이 더 있어요. 각지로 택배로 많이 가고 인기가 많거든요. 많이 애용해주세요.